오늘의 기도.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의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샤라가 통치하기 시작하니라. 그가 통치하기 시작할 때 나이가 십육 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예루살렘의 여골리야더라. 그가 자기 아버지 아마샤가 행한 모든 것에 따라 주의 눈앞에서 올바른 것을 행하였으나 산당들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들에서 희생물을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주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외딴 집에 거하였고 왕의 아들 요담이 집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재판하였더라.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록된 말씀으로 저희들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깨닫고 기도할 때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만나 주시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말씀 읽기는 우리 속에 완전하게 버리지 못한 우상숭배의 습관을 버리게 하시며 인생을, 세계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도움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꺼지지 않는 그 빛으로 우리의 삶을 밝혀 이끄십니다. 한민족도 한 영혼도 멸망치 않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오늘 아샤라 왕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십육 세에 왕이 된 아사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 동안 통치하며 주의 눈앞에서 올바른 것을 행하였다 하였으나 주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아샤라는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외딴 집에 거하였고 그의 아들 요담이 다스리며 백성을 재판하였다 기록합니다. 성경의 기록들에서 많은 사람들, 즉 왕으로 살든지 백성으로 살든지 선지자로 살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 도우심으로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고 권력과 경제와 외교가 아무리 잘되고 흥할지라도 그 마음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 때 나타나는 결과를 이 시대 우리가 알 수 있게 하십니다. 말씀은 그가 온전하게 우상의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아 백성이 여전히 산당들에서 희생물을 드리며 분향하여 우상을 섬기고 있음을 기록하며 이 시대를 사는 저희들이 이와 같은 역사를 알고 같은 길을 걷지 않도록 정신을 차리고 깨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그 힘과 그 능력을 저희들에게 매일 부어주시기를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